아, 이거 좀 멋있다.
오.
아씨.
어.
티모다.
이것도 멋있다.
<laughs> 조합 봐. 뭔가 일러스트 되게 밸런스 있게 배치되지 않았어?
그러니까.
어.
미포가 오선.
정면 보고 있는 사람하고 트페랑 그분 사이드 바라보고 있는, 아, 뭐야, 센터 바라보고 있는 거. 아, 모데 개무서워 벌써부터.
아까도 되게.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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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골카네.
야, 아니야, 아니야. 먼저 너프, 너프 먹었어.
아, 안 던져. <laughs> 말도 안 되지.
플래시 bottom.
가자, 가자.
어, 지금 각이다.
어, 싸워, 싸워, 싸워.
아이씨. 왜 이렇게 잘 피하는 거야, 저 드레이븐?
와, 해적조합 지려! <laughs> 야, 해적조합 지려!
와우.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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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야, 이거 용에 뭐 가엔 달려있으면 좋겠는데.
<laughs> 와,
그러니까. 우와!
오, 독점
와!
이제.
아, 몰라. 몰라.
계약.
잘 데리고.
일단 먹어. 일단 먹고 생각해.
그냥 나 데려갔으면 됐는데, 나나 그분.
야, 그거 데려갔으면 그냥 편하게 했을 것 같은데.
와, 트페 무빙 지렸어요.
나이스.
저도 킬 하나만 주십시오, 형님들. 저도, 저도 크고 싶어요.
좋아, 그부가 벌써 삼 킬이야. 꽤 강할 거야.
안 와? 안 와?
노플.
와, 이거 그부 키우는 거다. 삼성급으로.
<laughs>
이 개 족같은 이 자꾸 샥 이거 죽여!
어, 안 낚이네.
님들, bottom 터졌어요.
낚을라 했는데 안 낚이네.
나이스.
음, 지금 갈게요.
나이스 합류.
개꿀.
오!
나궁 없는데?
어우.
오, 핑퐁 오진다. 파이크 보여주나연?
아, 들어갔어!
야, 이 티모 새끼야.
그죠.
아니야, 그냥 일로 걸어가, 여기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물었어.
아,
방금.
그렇지.
오, 그부 세다.
그죠?
삼성그브.
와, 삼성급은.
이야, 야, 십일 킬이면 삼성이지. 안 죽었네?
와, 암살자 그거다, 암살자 그거.
도른자다. 암살그브다. 암살그브.
암살 그거.
암살 그거.
암살그브다. 암살그브.
암살미포는?
암살이, 암살이 그거, <laughs> 그거 그건 가능한가?
아, 지금 이래서 삼암살자 터지고 있는 거임.
아, 아, 사망자 오케이.
아, 맞네. 맞네. <laughs>
오케이. 아, 탐멜.
진짜, 은, 진짜 은신해버렸어.
칠천이십칠 골드 뭐야?
뭐야, 씨. Reroll 돌리면은, 씨발. 우리 다 오성 만들고 남겠는데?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씨발.
Reroll, reroll 조직이 할 수 있다.
오! 어, 잠깐만. 이걸 이미 써버리면 난 망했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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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궁켜 궁켜. 와 존나 많네. 가면 안 되겠다.
어이야, 일단 서보자. 얘 흩어졌다.
막 좆대다리!
싫어?
<laughs>
싫어?
나는 암살그브를 믿어! 오! 트페는 이거지. 좋아.
일로 와, 쌍년아.
어그로 조졌다 진짜.
일로 와.
스킬 다 뺐다.
<laughs>
봤냐? 와 씨.
<laughs> 아니,
게이드.
와 말도 안 돼.
아니, 쟤 왜, 쟤 자꾸 왜 나한테 국수는 거야? 나 이해할 수가 없어.
와 말도 안 돼 씨. 와
자꾸 나랑 독점 계약해. 나 있는데.
와,
트페 지렸다 방금 마지막. 한번 가실?
노공임난.
아 그래? 뭐 싫어 개 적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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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와, 와, 와서
하자고 말자고.
야, 진짜 어떻게. 또 아니야, 또 진짜.
신다 미호 집 갈라나?
땡겨 땡겨 땡겨.
네? 쟤 안 갈걸?
난 죽었어. 알아서 해.
나 잡으려고 할걸? 어.
조졌네.
망했어. <laughs> 망했어.
어?
야, 간이 부어가지고 얘.
맞다.
유미랑 일 대일이면 이기지 않을까? Q만 피하면?
아직 모름.
괜찮겠다.
아! <laughs> 바로 맞아버렸죠.
이 거리에서 씨발 페이커 부모님 찾아도 못 피하겠다 씨발.
<laughs>
파이크 다시 기절 되돌려준다던데.
어, 여기 끝까지 왔는데, 이거?
되돌려줬어?
어.
이러면 돼.
왜,
데미지 안 들어가요.
아 씨발.
어, 뭐야.
우와!
유미 일 대일 레드.
아 이거 데자뷰인데.
<laughs>
일 대일!
데자뷰인데. 아이 씨발 진짜.
아니?
<laughs>
실시라 있어서 못 가겠다.
오?
아, 근데 진짜,
아.
어, 잠깐만. 이걸, 이걸 맞아 죽어?
뭐한
아, 근데 진짜 짜증나겠다.
오 relax relax relax. 그래 그럴 수 있어. 원래 게임 있다고잖아. Bottom 존망한 거야. <laughs>
님들 님들 bottom 이겼음.
응?
아, 포탑 미었구나.
응, bottom 이겼음.
개소리 신하이대.
아무, 아무튼.
뭔 소림? bottom 이김.
개소리 신하이대.
아, bottom 이긴 이유 또 한 가지 더 있어.
bottom 이김.
용 두 개 챙겼어.
맞아!
야 top.
어?
왜?
이거 어떻게 생각해? 나 킹 받는데? <laughs>
Bottom 이긴 거 맞아. 솔직히 포탑 밀었으니까 이긴 거 아니야? 그쵸, 드기님 bottom 이겼죠. 저희 포탑 밀, 밀었으면 이긴 거 아니야?
맞음.
뭐, 뭐, 뭐야, 이
밀었으면 이긴 거지.
이건 또 뭔, 이건 또 뭐임?
아, 이겼다, 이겼다. 이거 먹자.
나만 졌네?
뭐야, 이 병신아.
정글 차이 씨바.
미드 미야. 아니, bottom 미야, bottom이야.
아, 이거 정글 차이, 이게.
아이 잠깐만. 이거 해적 조합이야. 이 안에 누군가 배신자가 있어. <laughs> 씨발. 이걸 색출해야 돼.
<laughs>
이걸 이 안에 누군가 배신자가 있어. 아이씨 어이가 없네.
배신자가 누군지 모르겠는걸?
내가 봤을 땐 그 부위.
말이 안 돼.
맞아.
말대.
이거 특패임.
내가 배신자라고?
<laughs>
아이 씨발년들 다 따라 나와.
<laughs>
<laughs> 킹 받네.
몸매.
가능하게 남. 오, 오. 가는 척 하면서, 오, 오, 가는 척 하려고 했는데, 씨발, 그걸 캐치해내면.
뭐야 대체, 씨발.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야, 더블유 한 방에 오백이십이 들어온다, 야.
야, 난 신드라한테 죽은 적 없어. 신드라 몇 킬인데?
나 레넥톤한테 솔킬 당한 적 없어.
Oh my god. <laughs> 대체 그러면은 이 새끼들은 어디서 큰 거야, 씨발. <laughs> 아이, 아이고. 썩은 내 나는 해적 새끼들 아니랄까봐 입에 구라만 줄줄 나네. <laughs>
<laughs>
바로는 또 언제 먹었어?
전 뭘 할 수 있을까요?
모르겠어요.
못해, 임마.
정글 차인 듯 그러면. <laughs> 그럼 정글 차인 듯. <laughs>
인정.
아, 뭘 할 수 있어.
어, 뭐 있음? 뭐 있음 말해보셈.
보여줌.
난 범인 찾은 거 같은데.
야, 이거.
음, 이 암살자 새끼들. 유령, 유령검 든 사람들이 다 범인이야.
<laughs> 야, 나 이거 살기 위해서 든 거임.
유령검은 배신자의 표식이다.
또 상암살자야?
별지기 올리지도 않았잖아. 별지기는 진실해.
암살자잖아.
으아! 보셈, 했음.
아이씨. 복수해, 능하나!
내 이놈.
드디어 이 존양이한테 칼을 꽂는구나.
어?
와, 도와줘!
한타.
아니, 도와줘!
님!
도와줘!
누님, 뒤, 뒤돌아보지 말고 튀어, 그냥.
<laughs> 밀렵 당하고 있어. 아니, 밀렵을 당하고 있다고?
밀려버려.
아니, 다 할 건데, 이제?
악어 백 개꿀! 아, 해적 조합 주세요.
뭐야, 우리 이겼네? 듀. 아, 개빠르다. 아, 씨에스라도.
우리 세 명이면은 저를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어림도 없지. 지금 님들이 만든 괴물입니다.
어림도 없다.
아, 우리가 안 만들었어.
누구야?
그래? 그럼 범인이 누구야? 말해봐.
이거 누구야?
또 찾아야 돼?
정글, 정글.
아, 나 아님!
내가 제일 적게 죽었어.
정글 맞아.
이건 분명해.
이건 정글.
정글?
응.
정글.
뭔가 엄청 억울한데.
아, 근데 투유성이라 우리가 라인전을 이길 수가 없었음.
그래서 범인은 범행을 인정하시겠다?
정글임, 정글임. <laughs>
<laughs>
왜 저거해?
정글을 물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글임. <laughs> 인정?
인정, 인정하나 싶었지만 결국
말이 안 돼.
만화의 근원을 정글로 돌려버렸다. 어, 어, 너무 아파요.
바론을 두 번이나 준 게 컸다.
왜 두 번이나 try 할 수 있었을까?
정글 때문에? 정글이 견제를 안 해서?
왜?
정글 차이네.
정글 차이네. 맞네.
야, 저걸 대가인다.